오늘도 하나님의 시간을 기억하고 영상으로 예배에 나온 친구들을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의 마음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코로나가 끝나기 전에 오늘처럼 비대면 예배가 영상으로 드려야 할 상황들이 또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대면 예배이지만은 예배 장소만 다를 뿐 예배의 의미와 형식은 똑같습니다. 예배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가급적 정해진 시간에 영상으로 들어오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예배 임할 때는 누웠거나 기대지 말고 올바른 자세로 앉아서 옷가짐을 바르게 하고 예배에 임하길 바라겠습니다. 사도신경 찬송을 따라하고 또 기도할 때도 같이 눈을 감고 동참하도록 합니다. 준비된 헌금은 보관해 두었다가 대면 예배 때 나와서 헌금함에 헌금하기를 바라겠습니다. 비대면 기간에 우리 선생님들께서 전화와 문자 심방이 오면 바로바로 답장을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주 예배가, 예배에 관해서는 주중에 교회에서 결정된 대로 우리 각 선생님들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연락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주까지 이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또 공부 열심히 하고 그래서 다음 주에 건강하게 만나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오늘도 비대면 예배입니다. 어, 비대면 예배이지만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하여 마스크를 쓰고 인도한다는 점 미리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다 함께 사도신경 하심으로 삼월 첫째 주 중고등부 비대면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교독문은 백이십팔 번 사순절 오 번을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교독문 백이십팔 번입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아멘. 예배 찬양, 나는 예배자입니다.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시 한번 처음부터 고백합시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고백을 담아서 고백하겠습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이 시간에는 예배를 위하여 전예지 선생님 기도 인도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를 구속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주님이 가르쳐주신 믿음과 생명의 길을 잘 달려가게 해주세요. 비록 그 길이 험할지라도 천국 가는 길임을 알고 말씀대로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게 해주세요. 지금은 코로나로 인하여 모두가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확진을 받고 투병 중인 친구가 있다면 회복시켜주세요. 어려운 이때 서로를 사랑하며 격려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영상으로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힘을 잇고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은혜를 내려주세요.
어두운 세상의 빛이 되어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아멘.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어, 성경의 믿음이라 번역된 그리스어는 피스티스라는 단어입니다. 이 피스티스는 페이토라는 단어에서 유래했는데, 어원대로라면 우리가 말하는 믿음이라는 것은 사람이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을 설득하셔서 주시는 선물 같은 것이란 뜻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설득을 당해야 하는 거죠. 우리가 믿는 것이 아니라. 그럼 여러분 무엇을 설득당해야 되나 라고 했을 때 뭐 복잡한 교리적 설명이 있겠지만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이 유일신이시라는 것. 하나님이 저 우주의 모든 곳, 어, 우리가 인지하고 있는 우, 곳은 우주이지만 설령 우주 그 너머에 무엇인가가 있더라 하더라도 그 모든 것들을 통틀어서 그곳에 하나님이 유일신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어, 그런가 하면 그의 아들 예수님이 그리스도 구원자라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또 세 번째는 성령님이 우리 삶의 인도자 되셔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신다는 것을 믿는 것. 이게 우리가 설득당해야 하는 믿음입니다. 삼위일체의 교리와도 연결되죠. 어, 그러면, 그러면 이걸 어떻게 설득당할 수 있을까요? 그냥 듣고 딱 설득이 당하면 좋은데 그게 안 되니까 힘든 거죠. 어, 어떻게 설득당할 수 있을까요? 뭐 말로는 쉽습니다. 믿음 생활 잘하고 신앙생활 잘하면 됩니다. 그러면 잘하는 믿음 생활, 신앙생활이 무엇인가 하는 거죠. 여기서부터 좀 어려워지는데, 그럼 교회 오래 잘 다니면 믿음 생활 잘하는 걸까요? 성경 많이 알고 있으면 신앙이 좋아, 좋아지, 어, 신앙이 좋습니까?
헌금 많이 하고 교회 봉사 많이 하면 되는 건가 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만 그 안타깝게도 이게 전부고 좋은 방법이다 할 수 없는 그런 시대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것들이 믿음과 신앙을 보증해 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 그러면 믿음, 신앙을 위해 어떻게 무엇을 해야 하는 걸까요? 라고 했을 때 어, 목사님 이렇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먼저 이 질문, 믿음, 신앙 좋은 게 무엇인지에 대한 질문에 어, 적당한 답을 찾기 어려운 시대라는 것을 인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시대는 이런 답을 찾기가 어려운 시대입니다. 그런가 하면 어, 두 번째로 새로운 패러다임이 필요한 그런 시대입니다. 그 이전에 믿음과 신앙을 이야기하던 그것들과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다음 세대라고 하는 여러분들이 살아갈 그 시대에 믿음과 신앙이라는 것은 분명히 똑같은 말이지만 다른 의미로 해석되고 적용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새로운 패러다임이 여러분들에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맞는 새로운 패러다임이 분명히 필요한 시대입니다. 어, 세 번째로는 현실적인 대답이 없음을 인정하고 고민해야 되겠습니다. 찾기도 어렵고 새로운 패러다임이 필요한데 교회가 어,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 준비가 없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현실적인 대답이 지금 없는 거죠. 그 자리를 인정하고 고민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너무나 당연하게 믿음, 신앙이라는 말을 써왔기에 여러분 오히려 놓치고 있는 부분이 아니었던가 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 이렇게 너무 당연하게 써와서 놓치고 있었던 그 진정한 의미를 찾기 위해 무엇을 해야 되는가 했을 때, 우리 지난주에 이야기했었던 그 프랜시스 베이컨이 했었던 어, 실험과 관찰, 이를 통해 죽어가, 죽어갔던 과학이 다시 살아났던 것처럼 우리도 이 실험과 관찰을 통해 이 죽어가던 이 믿음과 신앙이 살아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관찰해야 되는가 했을 때, 여러분 첫 번째는 예수의 이름입니다. 예수는 히브리 말로 요수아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은 구원이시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알겠는데 구원은 뭘까요?
어, 마태복음에는 예수님의 그 출생을 다루면서 예수님을 뱃속에 잉태할 당시에 주의 사자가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에게 와서 이르기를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하니라 하고 알려줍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그 다음 다음 말씀에서 이사야 말씀을 인용하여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그 여기서 보니까 예수라는 이름이 이사야서에는 임마누엘이라고 예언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같은 자리에 다른 이름이 있는데 이런 거 아닐까요? 어, 예수가 임마누엘이, 예수는 하나님이 구원하신다라는 뜻인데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구원하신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함께 계신다라는 것과 같은 의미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구원을 흔히 죽어서 천국 가는 것, 혹은 이 땅에서 잘 되는 것, 걱정과 고통에서 해방되는 것, 이런 것이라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구원은 임마누엘이라고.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 이십 절 말씀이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바울이 지금 있는 곳은 편안한 곳이 아니었습니다. 호의호식하는 것도 아니고 걱정, 고통 없는 곳이 아닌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는 자리입니다. 내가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전하는 구원 아닌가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는 것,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것은 어떻게 알 수 있는가 했을 때 우리 사도행전 말씀을 통해서 나누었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바울에게 있었던 것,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에게 있었던 것, 그 시대에 대한 고민, 믿는 자로서 어떻게 살아가는지에 대한 고민, 그게 있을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내가 하나님과 함께한다는 증거가 된다고 했잖아요. 지금 말씀을 통해 전하고자 하는 우리 삶의 믿음에 대해 실험하고 관찰하는 그 고민과 이어지는 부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관찰할 때 구원에 이르게 되고 그 구원이 무엇인지 고민하게 되고 그러면서 그 고민 끝에 또한 현실적인 우리의 신앙이 나타나는 거죠. 그런 구원의 은혜를 더욱 알아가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어, 그런가 하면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관찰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보는 예수님의 죽으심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람을 살리는 사랑입니다. 본문 이십 절의 말씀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자, 여기까지 읽고 그 다음을 보면 어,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지금 바울이 이 육체 가운데 산다는 표현은 지금 생각했을 때 본인은 별로 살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 뉘앙스예요. 이때까지 달려온 길이 허망해서 번아웃이 온 것인지 아니면 이제는 하나님 만났다는 확신이 있어서인지 모르겠지만 이게 별로 삶의 의욕이 없는 바울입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말씀이 참 멋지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바울이 지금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나를 사랑하사. 여러분, 누군가가 나를 사랑해 준다는 것은 엄청난 힘입니다. 어, 컨디션이 괜찮을 때, 내 기분이 좋을 때, 그럴 때에도 누군가에게 사랑받는다는 게 어, 기분 좋은 일입니다. 그런데 더욱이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는 그 자체가 생명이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이 그런 의미라는 것입니다. 사람을 살리는 사랑이 그 안에 있는 것. 뭐 그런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에서 보는 두 번째 의미는 사람을 사람답게 하는 은혜입니다. 이십일 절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은 은혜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고 필요한가 하면 그래야 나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목사님 같은 사람들. 이 당시 율법을 통해 구원받는다는 것은 능력주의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율법을 다 지키고 살려면 돈이 필요합니다. 환경이 필요합니다. 지위가 필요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많은 민족들이 섞여 사는 로마 시대입니다. 유대인들도 그 세상에서 살면서 살아가고 있는데요. 유대인이 운영하는 어떤 회사나 일터에 가서 일하는 유대인들은 같은 공감대가 있어서 더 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유대인이 아닌 사장이 운영하는 일터에서 일하다가 갑자기 기도 시간입니다 하고 쉬고 기도할 수 있습니까? 그건 생각해 보았을 때 당장에 오늘 일하지 못하면 가족이 굶어야 하는데 안식일을 지킨다고요? 세 발짝 이상 움직이면 안 되고, 뭐 염소젖도 짜면 안 되고, 불도 피우면 안 되고, 뭐 어떻게 하라는 건가요? 평소에도 잘 못 먹고 지내는데 금식이 웬 말입니까? 있으면 잘 먹어야죠. 그래야 살아갈 수 있는데요. 이게 열심과 상관없는 이야기입니다. 로마라는 세상에 살면서 어쩔 수 없는 구조적인 한계가 있습니다. 그 이런 시대에 율법으로 구원받는 거라면 어, 지금 우리 중에 아무도 받을 능력 되는 사람이 없다는 거죠. 그런데 율법이 아니라 바울이 전하는 것과 같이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이 구원이 가능하다면 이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성경의 표현처럼 마음을 일부러 완악하게 먹지 않는 이상 이 누구에게나 허락되는 것, 이게 하나님의 은혜이기에 가능한 것이죠. 능력이 아니라. 그리고 이게 사람을 사람답게 한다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이 구조 안에는 누가 누구를 강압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누구라도 하나님 앞에 당당하고 같은 자녀입니다. 로마 시대 부정과 부패가 만연하고 힘과 권력이 앞서는 세상이었다면 하나님의 은혜는 그런 구조와 시스템을 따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누구라도 공의와 정의 앞에 당당할 수 있는 그런 세상, 누구라도 노력하면 노력한 만큼 얻을 수 있는 그런 세상, 은혜 좀 받으려고 비굴하거나 누구를 모함하거나 밟고 일어서거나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누군가를 끌어내리지 않아도 되는 그런 세상, 그럴 필요 없이 사람이 사람다울 수 있는 그런 세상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이 값없이 이루어지기에 가능한 거죠. 그렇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분의 죽으심은 사람을 사람답게 한다는 것. 정리해보면 예수님의 이름을 통하여서 우리는 구원에 대해서 알게 되고 구원에 이르게 되고 그 구원을 통하여 또한 사람을 사랑할 수 있고 세상을 사랑할 수 있고 사람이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는 또한 하나님의 나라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를 우리가 함께 누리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순절 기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그의 죽으심을 생각하고 관찰하는 가운데 누구도 줄 수 없는 이 시대에 필요한 진정한 믿음을 찾고 누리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급변하는 이 시대에 계속해서 믿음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습니다. 우리 고민하는 가운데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시고 그 길을 주셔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를 누리고 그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는 우리 하늘 담은 교회 중고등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함께 봉헌 찬양 드리겠습니다. 드린 헌금을 위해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비대면 예배를 드립니다. 각자 자리에서 드리는 비대면 예배 가운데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비대면 예배에도 귀한 예물을 모았습니다. 이 예물이 쓰이는 곳곳마다 하나님을 알기 원하고 믿음을 찾기를 또한 고민하고 관찰을 쉬지 않는 이들이 또한 도움받게 하시고 주님 바치는 손길도 기억하여 주셔서 믿음과 신앙을 세워나가며 주님의 일을 감당해 나가는 귀한 일꾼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삼월 첫째 주 비대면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여러분 안타깝게도 비대면 예배가 계속해서 좀 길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잘 지내고 있나요? 어, 건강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번 주부터는 어, 사순절 첫째 주일입니다. 우리 이 기간에 특별히 믿음과 신앙에 대해서 더 고민해보는 우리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